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홈믈리에 김하나 팀장입니다.
네, 능평동에 있는 대단지가 될 현장이에요.
네.
지금 1차가 입주해서 잘 살고 계시고 2차 분양 중인 거죠.
네.
네, 뒤로 이제 토목공사랑 골조 일부 올라가 있어요.
네, 이렇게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대로에서 바로 올라오잖아요.
가깝죠?
네, 광역버스도 바로 타실 수도 있고 광명초등학교도 큰 길 안 건너고 도보 통학 가능하시고, 네, <laughs> 그리고 나중 일이지만 여기 지하철이 들어오면은 바로 밑에 역사가 생길 것 같아요, 느낌상.
네, 10분 이내 가능합니다. 네.
네, 여기 그쵸, 여기밖에 없어요, 자리가. 네, 그건 뭐 나중 일이긴 하고, 네, 집이 이뻐야죠.
그죠?
네, 위치도 좋아야 되고. 근데 여기가 상가가 딸린 집도 있고 안 딸린 집도 있잖아요.
네, 상가가 없는 집도 있고요.
네, 얘는 그럼 14억 5천.
상가. 네.
그쵸. 쟤는 1차 분양분인데 저희 <laughs> 거래처, 네, 분이신데 딴 데 땅 사셨죠.
네.
네, 걸로 그 집 지어서 이사 가실 거예요.
네.
요것도 파신다고 하셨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문의 주세요.
궁금하시면 요것도 같이 안내를 해드릴 거고, 애가 땅 모양이 있고 구조가 괜찮긴 하던데, 그쵸? 네, 네,
여기가 또 상가 있는 세대인데 구조가 지금 영상 속하고는 완전 또 달라요.
네,
그러니까 구조가 좀 다양하게 있으니까 한번 나오시면 금액별로 해가지고 저희가 비교해서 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가 아니더라도 요 지역에 있는 물건은 저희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네, 조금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뭐 원하는 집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CU 편의점이 있는 집도 있어요.
네.
네, 요거는 한 달 전인가 안내를 해드렸을 것 같은데, 그쵸?
네. 월 임대 수익도 가능합니다.
네.
여기가 메인일까요?
아니죠. 여긴 메인도로 뒷길이에요. 네. 근데 뒤에서도 진입을 할 수 있어서 제가 이쪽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계단 많은 거 조금 피하고 싶으신 분들 이렇게 별도 출입문이 또 하나 있으니까.
네, 요거는 저희 손님이 계약해놓고 이제 입주 기다리고 있어요.
네.
골조대, 이것도, 그쵸?
그죠.
네. 선분양 받으셔서 해드린 거고, 이거는 뒤 쪽문. 네.
이렇게 올라오시면 저희처럼 여기 뒤에다가 주차하고 이렇게 오면은 계단 없이 거동 불편하신 분들도 이용하기 편하죠.
네네. 네. 몰래 도망갈 때도 편하고.
아, 어디 이렇게 도망갈까요?
네.
네.
채권자들이 <laughs> 쫓아오면은 뒤로 도망가면 되죠. 네.
이렇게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이렇게 다닐 수 있게끔 통로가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이건 합성 데크인가 봐요. 그쵸?
네.
플라스틱 재질로 안 보이게 막아주셨고, 여기도 제 키높이 이상으로 디자인 블럭으로 쌓아주셨고요. 이 옆은 아예 카보네이트, 폴리카보네이트로 아예 안 보이게 딱 마감해 주셨어요. 여기가 이제 주차하고 올라오시는 계단인데 잠깐 내려갔다 올까요?
네.
네. 뜨거우니까 빨리 <laughs> 내려가죠.
계단 폭은 되게 안정적이고요.
네.
경사가 되게 높진 않습니다.
쭉 내려오시면은 여기가 주차장이네요.
길게 주차 두 대밖에 못 돼요? 네? 주차. 네.
길게 셔터 안에다가 이제 들어가는 건 2대.
네.
폭은 여유로운 것 같은데요.
네. 11m거든요. 아, 폭도 3m 40. 뭐, 조수석에서도 타고 내리기 편한 사이즈고요. 그때 여기가 아닌가? <laughs> 네. 못 넓히나? 네. 이거는 나중에 확인해 드릴게요. 네. 공간이 있을 것 같아요, 느낌상. 네. 그리고 상가. 상가가 한 30평 되잖아요, 이게. 그쵸?
오, 이 집의 메리트죠. 그리고 끝라인 쪽이라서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습니다.
차 애호가시라면은 요거 철거하고 여기 <laughs> 셔터로 만들어서 차량 진입하면은 차량 4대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차도 가능하고요. 여기가 이제 근생, 근린생활 공간이라고 해가지고 사업자도 가능한 데예요.
네. 네. 폭이 6m 30이고, 네. 여기도 <laughs> 확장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아, 깊이. 깊이는 10m가 더 넘어가겠죠? 네. 여기도 11m 나오고, 안쪽에 화장실도 있어요.
높이 한 번만 재주시겠어요? 그 기둥 있는 대로요.
기둥 있는 대로요?
네.
이걸로요?
네.
네. 일단 기둥 없는 데는 3m 60이고요. 여기는 3m. 네. 보가 이렇게 튼튼하게 질러져 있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튼튼하게. 이게 없었으면 아마 위에 수영장 못 만들었을 거예요. 여기 수영장 만들어 놨잖아요.
그죠.
무게를 지탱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다 이제 확인하고 해서 준공을 내야 돼요. 네. 여기 원래 건축자재가 좀 많이 쌓여 있었는데 깔끔하게 다 치워주셨네요. 안쪽으로 화장실. 남녀 공용이네요. 네.
이렇게 한쪽은 남자, 여자. 미니 세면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사용 용도에 맞게 개조해서 쓰시면 돼요.
네.
사무실 직접 쓰셔도 되고 세 주셔도 되고 스크린 골프, 뭐 이런 영화관 이런 거 만드셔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 애워가시면은 <laughs> 여기 다 주차 공간을 쓰셔도 되고, 그리고 추가 주차는 또 앞에다 또 다 대셔도 돼요.
주차는 여유롭죠. 네.
도로 지분이 여기도 한 14평 있는데 이게 아까 뒤에 쪽 도로 지분이고요. 여기는 나라 땅이에요.
네.
네, 국어. 이거 저면 허가 받아가지고 지금 다 쓰고 있는 거예요.
네.
저번에 저희 차량 주차했을 때 한 4대, 5대는 충분히 되시더라고요. 또, 네, 그것도 끝집이잖아요.
더 되죠? 네. 네.
네, 그럼 맘 놓고 내 집 앞마당처럼 쓰셔도 돼요. <laughs> 저희 방금 저번에 분양하던 현장 갔더니만 <laughs> 앞에 펜스 쫙 쳐놓으니까 뭐 완전 다른 집 같이 됐잖아요.
네, 그 집이 마당이 없었던 집인데 마당을 만드셨더라고요.
네. 네. 집은 꾸미기 나름. 네. 사람도 <laughs> 꾸미기 나름. 꾸미면은 더 이뻐 보여요. 네.
네.
다시 올라가 볼까요?
여기 위에도 이제 비가림 시설 하시면 비 안 맞고 올라가실 수 있게 추가 시공할 수 있어요.
네.
쭉 올라오셔서 얘가 단지 내에서 땅이 제일 커요.
제일 큰 집이죠?
네.
네.
대지가 128평. 네.
네, 전용 대지가 128평입니다.
네. 전용 돼지. <laughs> 꿀꿀이 말고 돼지.
아, 네.
네.
어우, 전망이 좋아요.
네. 여긴 저녁에 봐도 또 이쁠 텐데 저 밑으로 다 간접 조명 다 넣어놨거든요. 저녁에 봐도 이쁠 것 같고, 잔디는 요것만, 네, 요것만 관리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지금 다 합성 데크고 이렇게 조경 시공 해드린 거예요. 또 지금 광주에서 분양 중인 현장 중에 수영장 길이가 제일 긴, 다른데 뭐 무슨 뭐였더라, 이렇게 물 나오게 해가지고 이제 제자리에서 수영할 수 있는 시스템 있잖아요.
제일 길죠. 네.
그거 없이 그냥 여기는 왔다 갔다 그냥 자유 수영 하실 수 있어요. 네. 우와, 잠깐만 서 있어 땀이 쭉쭉 나오는데요. 네, 그럴 때 물속에 뿡덩 하시면 돼요. 네, 이런 거 자동으로 그 덮개 시설도 하시던데요. 저희 계약자분도 그거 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시거든요.
아, 네.
그렇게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이 물 없을 때 위험하잖아요. 네, 그런 거 해주셔도 좋아요. 그 요 밑에가 이제 기계실, 여과기랑 온수기랑 다 설치가 돼 있어요. 수영 다 마치고 계단 두세 개 만들어서 여기서 바로 샤워. 물 나오나? 아, 네, <laughs> 물은 안 나오네요.
네, 지금은 잠가놨네요.
네, 여기서 다 벗고 하시면 안 되시고, 네, 아니면 샤워 커튼 이렇게 할까요?
그죠? 아, 그래도 좋은 방법이네요.
네, 볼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네.
네. 그 이제 건물 외관은 요건 대리석이에요. 네, 파벽도 그 롱타일 아니에요.
네.
네, 현무암 대리석으로 외관 마감해 주셨고, 여기는 닥터피쉬 존 아닌가요? <laughs> 아니면 금붕어 작은 연못으로 꾸미셔도 돼요. 그쵸? 여기는 뜨거운 물하고 찬물 다 나오고, 애들 저기서 유아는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
아니면 좀 아깝긴 하지만 수영장이 있으니까 여기 막아서 중정처럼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화단으로 바꿔도 되겠네요. 그 일부 포치 나와 있고요. 여기 문이 특이했죠? 네. 저기 22억짜리에도 요 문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 서티스. 저 안쪽으로 신발장이 4칸. 4칸이었나요, 진짜? 부족한데?
아니죠.
아니죠. <laughs> 네.
이렇게 안쪽으로 팬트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워크인 수납장. 네, 걸어서.
이렇게 되어 있으면 좋은 게 약간 장마철이나 신발장 이렇게 한 개 한번 식혀줄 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한 번에 쭉. 네.
이거 한 번에 쫙 볼 수 있고.
네. 자동문이에요. 자기 혼자 왔다 갔다 하죠.
네.
일괄 설치 잘 설치가 돼 있고, 아, 여기가 천국이네요. <laughs> 네, 온도 차이가 확 느껴지죠?
아, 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네. 터치.
네.
들어오시면서 바로 손 씻으시면 돼요. 외부 활동하시고 들어오실 때 입식 세면대 설치가 돼 있고, 이렇게 조명 들어오는 거울, 안쪽으로 급하다 하면은 여기. 네.
여기는 간단하게 수납장하고 비데 들어가 있는 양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네.
환기창도 되어 있네요.
네. 예전에 제가 엘리베이터 없는 6층에 살았었거든요. 네.
네.
<laughs>
급할 때는 진짜
네. 5층까지 무사히 올라갔는데, 네. 그 뒤는 상상에 맡길게요.
왜 6층까지 못 올라갔나요? 네.
네. 아까 팀장님 말씀대로 여기 충정 이쁘게 꾸미시면은 이 대형 창으로 해서, 네, 보실 수 있겠네요.
네.
출입도 가능하시고. 충정 꾸미면서 여기 외부 다이닝 식탁 같은 거 놓고 주방 바로 앞이니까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네요.
네, 저는 그 생각했거든요.
들어와서 바로 주방이 보이는 거예요. 네, 일자로 쭉 개방감 있게 보이니까 훨씬 더 넓어 보이네요.
네.
그쵸? 이 폭이 7m가 안 될 건데 시각적으로는 더 커 보이잖아요.
네.
네, 폭이 6m 60. 대형 아일랜드, 캄폴에 싱크볼에 골드 수전. 네. 네, 물도 잘 나오고, 이 상판은 칸스톤이에요. 네, 이쁘죠? 그리고 여기 밑으로 식기세척기 들어올 자리랑 삼성 3구 인덕션, 네, 엘리카 후드, 식탁 조명도 있고 아일랜드 조명도 있네요. 여기는. 네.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주방에서 지금 여기 설거지 할 수 있는 공간에서 조경이 굉장히 예뻐요.
네.
하늘도 예쁘고. 이게 좀 주방이라면서 바깥을 볼 수 있으니까 이 동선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아파트에선 벽 보고 설거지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네. 여기는 내 마당 보면서 애들 노는 거 보면서 설거지 할 수 있겠네요.
네.
아, 더 열받나? <laughs> 나는 일하고 있는데 니들은 밖에서 놀아?
아니죠. 아니, 내 식구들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그래요?
네, 네.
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 뒤쪽으로 여기 홈바 공간이 넓게 돼 있네요.
네.
양쪽에 콘센트 있고, 청소기 같은 거 뒤쪽으로 배치하시면 돼요.
청소기는 이쪽에 다용도실. 청소기는. 청소기 여기다 놓으면 안 되죠?
정수기 얘기했어요.
아, 정수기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근데 수도랑 배관 봐야 돼요. 뒤쪽에 있는지 없는지. 안 그러면은 앞쪽으로 배치를 해야 돼요.
네.
네.
보조 주방도 있으니까 이렇게 이게 세탁실은 아니잖아요.
네. 네. 세탁실은 위에 있어요.
네. 여기 팬트리 해가지고 장봐 와가지고 여기다 다 넣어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여기 이 공간은 세탁실로 꾸미셔도 되고, 배관이랑 이런 거 다 저희 공사할 때 다 봤잖아요. 다 있어요. 보조 싱크대를 넣으셔도 되고, 화구 넣으셔도 되고, 다 설치는 가능해요. 애는 안 되고, 애는 다 돼 있으니까.
그죠?
애도 하려면 할 수 있는데 다 뜯어내고 일이 많잖아요. 환풍 시설까지 다 들어와 있어서 보조 주방으로 이제 교체를 하셔도 돼요. 뒤에 이제 시공 안 돼 있는 집들 같은 경우는.
네.
네. 여기 보일러가 있네요. 두 대. 네. 도시가스랑 제반시설 여기 다 돼요.
도시가스, 오폐수직관, 상수도입니다.
네. 네. 비싼 수입유리.
네.
네.
예뻐요.
네. 비싼지는 어떻게 알아요?
아, 제가 깨먹어봐서 알죠?
네. <laughs> 네.
네. 뒤로 간접 조명도 들어와요. 네.
네.
그리고 리프트로 밥통 자리, 레인지 자리 다 들어와 있고요. 바로 옆으로 냉장고 자리, 식탁 앞에 바로 있네요. 반찬 바로 꺼내서 주시면 되겠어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올 겁니다.
네. 네. 온돌이. 네. 단열재예요. 네. 뒤쪽으로 여기는 나가서 뭐 할 게 없어요. <laughs> 네.
근데 출입문이 양쪽으로 되어 있으니까요.
네.
환기만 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안쪽으로 거실 공간. 기역자네요. 주방 거실이. 그쵸? 네.
네.
일체형인 듯 아닌 듯, 분리형인 듯 아닌 듯. 거실에서 주방이 일부만 보이는 거잖아요. 네. 여기서 TV 딱 보시면 돼요. 네. 같이 설거지 도와주셔야 돼요. 네.
아, 네.
그리고 지금 다 도장 마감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여기는 터치하시면은, 네, 셋톱박스, 네, 다 들어와 있네요.
수납 공간.
깔끔하게. 이거 CCTV 그걸 거예요. 그럼 TV랑도 연결할 수 있게 배관 다 빼놨어요. 배관? 배선이죠? 네.
네, 네.
네. 바닥도 지금 포세린 타일로 피앙코 까라라 패턴이죠? 네, 제일 이뻐요. 그쵸? 제일 많이 쓰고, 줄눈 시공도 잘 넣어주셨고, 에어컨, 그 실링팬까지. 에어컨 가끔 안 되는 현장 가면은 요거라도 돌아가면 <laughs> 다행이에요.
굉장히 시원하죠.
그쵸? 네, 요거 이렇게 덥기 전에 요거 하나만 틀어놓으셔도 훨씬 더 시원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거실 공간에서 내 집 마당이 보이는 게 되게 안정적으로 좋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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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추가로 뭐 앞에 더 건물이 쓸 일이 없어요.
네, 지금 보이는 게 다죠.
네. 네, 이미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전망 가릴 일도 없고, 또 제일 이 해당 세대가 제일 앞라인의 끝집이잖아요.
네.
네. 오른쪽으로는 개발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크게 지장이 없어요.
네.
네. 그리고 이제 1층은 다 갔나요?
네, 다 봤습니다.
네. 에어컨 여기 한 대 더 있었네요. 네. 그 월패드도 잘 설치를 해주셨고, 네. 르그랑, 스위치가 골드예요. 네.
골드인가요, 이게?
네, 골드.
아, 네.
로즈 골드는 아니고 좀 연한, 네,
약간 그레이 톤에 깔끔한 예쁘네요.
네, 메탈릭 느낌. 네. 이제 2층은 올라가 볼까요? 네. 계단은 자작나무 설치가 되어 있고, 벽면은 이거,
규산보도죠?
네. 근데 얼핏 보면 노출 콘크리트 같은 느낌 나잖아요.
네.
네. 친환경 보드 잘 설치를 해주셨고,
이렇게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문이 바로 있네요. 중문이.
네. 이게 있으면 좋은 게 밑에서 음식하거나 했을 때 그 음식 냄새도 안 올라오고 단열에 좋고.
네. 네. 그쵸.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골조 봤을 때 저희가 여기 문 있으면 좋겠다 했던 게 여기서부터 그냥 다 안방 쓰시면 되거든요.
아, 그래서 좋겠네요.
네. 다 이제 부부만의 공간. 요 집은 이렇게 평수가 그래도 실내가 65평이긴 한데 딱 3인 식구 사시면 딱 좋을 것 같아. 뭐 4인, 5인도 뭐 거주 가능하긴 한데 그래서 저는 3인 식구를 추천드릴게요.
네.
네. 안쪽으로 폴딩 도어로 해서 모루유리로 해놔서 안에가 잘 안 보이겠죠? 반대로도 열려요. 네.
네.
양쪽으로 다 열리고 여기 이제 세탁기 놓으시면 돼요. 세탁기도 넣어주신다고 하시던데요.
네, 세탁기 건조기.
건조기까지. 네. 그리고 바로 정면으로 여기를 서재로 쓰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자녀분, 뭐 케어가 필요한 자녀분, 어린 자녀분 쓰셔도 되고 또 창도 이제 코너 창으로 해서 여기 밑에가 다 내려다 보여요.
네.
밑으로 내려가면 상권 다 있잖아요.
걸어서 다 가능합니다.
네, 슬리퍼 상권.
네.
네.
마트도 있고요. 병원도 있고 학교도 도보 생활 가능합니다.
네. 다시 나오시면은 바로 오른쪽에 공용욕실. 네, 오. 네. 공용욕실 바로 세면대, 자연배수 세면대 만들어 주셨고 벽배관. 얘도 조명 들어오는 건데, 네. 아직 연결이 안 됐나 봐요. 네. 안쪽으로 조적식 욕조. 저는 10분만 있다 나올게요.
이렇게 벽배관 되어 있습니다. 어디 가셨을까요? 문 열어주세요.
아, 네. 네.
사우나.
개인 사우나. 네. 딱 혼자,
두 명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냥 혼자 편하게 하고 싶은데요. 여기 한 명 앉고, 애기 여기 위에다 올려놔도 되나? 네.
애들은 근데 사우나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거기다 앉아도 되겠네요.
사장님, 사모님 딱 이렇게 위아래로 앉으셔도 되겠다. 네. 이렇게 건식, 습식 다 되는 거잖아요.
네.
네. 편백향이 많이 나고요. 비데 일체형 좌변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딥시어나 뭐 욕실용품 쭉 올려놓으시면 되겠네요.
네.
네, 쭉 파져 있고 휴지거리도 있고. 네, 저 고압 스프레이건 좋던데요. 청소할 때.
그죠. 네.
네. 다시 나오셔서 여기가 드레스룸.
네.
일부 부족하시면 아까 그 공간 더 추가 수납하시면 될 거예요. 지금 여기도 둘레 6칸에 뒤로도 2칸 더 있잖아요. 여기도 한 칸 더 있고, 스타일러 여기 하나 배치하셔도 되겠다. 그쵸? 콘센트도 있고 환기창도 크게 돼 있고,
네, 공간 나오네요.
네. 제가 집 많이 보러 다니잖아요. 조경을 잘한 집 중에 이제 베스트 1, 2, 3 중에 들 거예요.
네.
네, 바로 뒷집. 네. 싹 갈아엎고 거의 <laughs> 1억 돈을 마당에다가 쏟아부으신, 네, 세대도 있어요. 여기는 화장대 쓰시면 되고, 팀장님 뒤쪽이 메인 침실.
방에서 전망이 너무 좋아요. 솔직히 전망은 아파트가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높이 올라가니까.
그래도 맨 앞단지만.
네.
그쵸? 그쵸. 저기 위에서 내려다보면 얼마나 좋을 거예요. 그쵸?
네.
네. 그래도 전원주택인데 살짝 올라와서 이렇게 전망 나오는 세대들이 좀 있잖아요.
네.
나는 전망, 전원주택 이사가는 주된 목적이 이렇게 집에서 이제 전망 보고 싶으신 분들이라고 하시면 이런 집 안내해 드릴 거예요.
네.
네, 4m 52.
저희가 이제 집 얘기할 때 그 개방감 있는 집 찾는지, 뭐 원하는 거, 마당이 넓은지, 마당이 좀 작은데 집이 넓은지, 뭐 모든 얘기만 하시면 다 찾아드릴 수 있죠.
네. 네. 네.
사이즈 잊어버리셨죠?
아니요, 여기 아직 안 지어졌어요.
네.
4m 65. 네. 집은, 그 아파트는 안 보고도 막 위치만 보고 사시잖아요.
네.
평형만 보시고, 그 종이 대가리 하나 보고. 네. 근데 전원주택은 점검하고 이제 두들겨 봐야 될 게 엄청 많아요.
그럼요. 네.
네. 혼자 그 계획하고 준비하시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한테 도움 받으시는 거예요. 네. 뭐 자신 있으시면 <laughs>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셔도 되고, 시간 많고 하시면.
그래도 저희랑 하면은 좀 덜 고생하실 거예요.
네.
좋은 집 찾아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3층.
네.
네, 이렇게 디귿자로 돌아 올라오시면은 강화유리, 프레임이 없네요. 그 위에, 네.
네. 그래서 깔끔했나 봐요.
네, 천장까지 쭉, 네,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공간이 딱 두 곳으로 나눠져 있는 거죠. 왼쪽으로는 이렇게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고, 네.
타일 색깔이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아쿠아블루 뭐 이런 <laughs> 느낌. 네. 그 반대쪽으로 이제 샤워 공간하고 좌변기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환기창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작은 방. 여기를 침실로 써야죠. 그쵸? 자녀분 침실. 뒤쪽으로 붙박이장 하고,
밑에 2층하고 방 사이즈가 동일해요.
네, 그대로 올라왔죠.
네.
그러니까 3m 25, 깊숙하게 3m 36. 여기도 코너창 돼 있고. 근데 동마다 1, 2층 구조는 거의 비슷한데 3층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네. 한 집만 완전히 구조가 다르고요.
얘는 또 나가서 또 실내 멀티룸이 또 있어요. 그쵸? 네.
네.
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어? 아, 여기를 침실 써도 되겠네?
네, 여기 또 한쪽을 드레싱 공간 쓰셔도 되고.
네, 슬라이딩이 양쪽으로 다 되거든요.
테라스가 딸려 있으니까 여기를, 아, 그쵸.
아니, 여기 파티룸 꾸면 좋죠. 네, 식구 안 많으신 분들은 여기를 약간 나만의 뭐 와인, 네, 그런 거 만들어, 뭐 공간만 있다 그러면,
네네. 와인바? 네. 네. 룸은 4개인 거잖아요. 그쵸?
그죠.
저 밑에 상가인데 그건 대형 멀티룸으로 활용하셔도 되시는 거고. 근데 요 벽 뒤에 또 다른 공간이 있어요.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열고 나오시면은, 여기 옥상 테라스도 이쁘게 꾸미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공간이 의자 놓고 테이블 놓고 하기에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네. 사우나나 뭐 운동이나 뭐 학원이나 골프 치고 싶으시면은 바로 집 앞에 있어요.
네.
네. 제가 말씀드린 공간이 이 공간이거든요. 야외? 실내? 실내 <laughs> 이거 뭐라고 설명을 해드려야죠?
여긴 그래도 실내죠.
네. 네. 완전 다 막혀 있어요. 그쵸? 폴딩 도어로 해서 바닥 난방까지는 안 될 거예요. 그쵸? 네.
네, 난방은 안 됩니다.
네. 근데,
한쪽에다가 테이블 이렇게 쫙 놔가지고 옆이 지금 현재는 이렇게 숲view잖아요.
네. 바! 네.
이렇게 여기서 앉아서 와인 한 잔, 맥주 한 잔, 뭐 하면 너무 좋지 않을까요?
아, 테이블 말고 바 의자에 얘기하신 거예요?
아니요, 테이블이야. 여기는 이제 파이지가 않다 보니까 바 의자 놓으면 좀 불편할 것 같아요.
테이블이요? 아, 그래요? 바 의자 놓고 마주보고 앉으면은 되죠.
그럼 괜찮긴 하지만 파지진 않아서.
<laughs> 네. 네네. 아니면 쪽벌을 해서, <laughs> 이렇게 쪽벌해서 앉으면 아니에요?
아우, 아니에요. 네. 네.
아무도 안 보는데 뭐 어때요?
요새 예쁜 테이블 굉장히 많아요.
네.
공간이 되니까.
네. 아, 2단으로 놓으면 되겠다. 그쵸?
네.
네. 여기 위에는, 아, 그쵸.
우리는 이제 먹은 술들 쫙 전시하는 거죠. 네.
선반 하나 내도 되고, 그쵸?
네.
여기도 선반 두 개 있긴 한데, 여기다도 또, 와인 셀러, 네.
미니, 와인셀러나 미니 냉장고.
냉장고, 네. 에어컨은 없네요. 네. 이동형 에어컨, 뭐 이런 거, 아니면 선풍기 놓고 쓰셔야 되겠어요. 지금은 더워요. 여기까지 다 연장해서 다 덮어버릴 수도 있어요. 그쵸?
그죠?
네.
네.
능평동에 있는 전원주택 안내를 해드렸고요. 상가도 있고, 주차도 여유있게 하실 수 있고, 대형 수영장, 네.
부부생활 가능하고.
레일, 네. 얘는 레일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길어서, 그쵸?
네.
네. 수영도 뭐 편하게 즐기실 수 있고, 마당 관리도 편할 것 같고, 땅도 도로 지금 포함이지만 140평이 넘어요. 그쵸?
네.
네. 위치도 바로 내려가시면 웬만한 편의시설 다 있고, 나중에, <laughs> 아주 나중에 지하철도 들어올 가능성도 있고, 네.
여기 광역버스 라인이잖아요.
네. 그쵸? 근데 집은 거주의 개념이에요. 네.
그죠?
그쵸? 네, 투자의 개념으로 갖고 계신 분들은 아파트가 제일 좋아요. 네. 올라도 많이 오르고 떨어져도 많이 떨어지고. 네. 전원주택은 변동이 거의 없어요.
네.
저희 1년 반 동안 겪어봤잖아요. 내려가 봐야 이제 1억에서 1억 5천 정도. 네. 그 정도 수준이니까 그냥 주거 만족을 위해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일 좋은 집으로다가 <laughs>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에 위치한 단독주택이고요. 이 현장 구조 다양하게 있으니까 윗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비교해가지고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